어? 오랫동안 자네를 쭉 지켜보고 있었네. <laughs>
진짜 크죠?
네.
이 공정들이 되게 많은데 우리는 이 공정 안에서도 핵심적인 공정을 보는 게 어, 핵심적인 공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소파의 그 프레임을 얘기하는 프레임 부분, 그 다음에 충진재, 속이 어떻게 채워졌냐, 그 겉을 무엇으로 씌웠냐, 마감재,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 우리가 첫 번째 봐야 되는 게 이 프레임 부분이에요.
네. 음. 아, 나무.
예.
네.
좋은 목재가 어떤 목재냐? 잘 건조된 양질의 목재예요.
네.
이 함수율이라는 걸 꼭 체크해야 돼요. 십 점 칠이 나오죠.
네.
저희 체리시에서는 십일 퍼센트를 기준으로 잡아요. 십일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가 나오면 함수율이 높다고 판단해서.
네. 그 만약에 물기가 많으면은 뭐 벌레가 생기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바로 중요한 문제예요. 수분이 많으면 진드기나 벌레나 박테리아들이 살 수 있어요.
네. 아.
항상 습도가 잘 건조된 그런 좋은 목재를 쓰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나무들을 다 그거 기계로 다 일일이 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럼요. 다 체크를 해서 우리가 제조를 하는 거죠.
대박. 대박.
그죠?
이거 언제 다 해? <laughs>
<laughs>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충진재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돼요.
네.
핵심 또 중요한 부분이니까. 충진재는 사람이 실제로 앉았을 때 폭신하다, 단단하다, 편안하다 이런 실제적인 느낌을 받는 거죠.
네. 네. 아, 맞아. 소파마다 조금 그 강도가 다르긴 해요.
그렇지.
저희 또 사이트에 또 그것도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기재도 돼 있어요.
네, 네.
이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죠.
네.
보면 왜 색깔이 다르냐면 이 색깔마다 강도의 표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단단하고 부드러운 거를 디자인에마다 적용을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이런 폴리우레탄 폼이라고 하는데 이 스펀지 폴리우레탄 폼이 옛날에는 손으로 재단을 다 했지만 요즘에는 이런 기계들로 다 재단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색깔 다르구나.
그래서 이 기계 같은 경우도 컴퓨터로 디자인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재단하는 독일에서 수입해온 기계.
거의 사이즈가 비슷하겠네요.
그렇죠? 디자인 수치대로 재단을 하기 때문에 오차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좋은 설비로 재단하고 있고, 또 요 폴리우레탄 폼에 아주 또 좋은 성분적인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임팩트 있는 걸 하나 준비했어요.
뭐, 인체 무해하다고 그 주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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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이런 건 아니야.
<laughs>
아주 세, 재밌는 걸 보여줄 테니까 아, <laughs> 가보자고요.
제가 너무 단순했죠?
아, 아까 우리 폴리우레탄 폼 봤죠?
네, 방금 보고 나온.
그걸 한번 태워보려고 그래요.
타겠죠?
탈 것 같죠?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짜잔.
<laughs> 뭐 자꾸 숨기고 다니시네.
네. 자, 보세요.
어때요?
어? 오! 오!
안 붙죠?
진짜 안 붙네요?
불이 안 붙어요.
잘 뭐 녹아내리지도 않고.
녹지도 않고 연기도 많이 나지 않아요.
어. 뭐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되겠지만 뭐 화재 뭐 발생하더라도 되게 음, 네.
그렇죠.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특히 어린아이를 키우고 있는 고객들 공간 같은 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이 폴리우레탄 폼은 이렇게 난연 성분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쉽게 불이 붙지 않고 불이 붙더라도 금방 꺼져버리는 걸 갖고 있죠.
음. 네. 네. 이것도 뭐 다 기, 기준이 다.
아, 저희 체리쉬 제품에는 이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난연 소재를 꼭 써야 되는 이런 또 규정이 있고요.
음. 아.
모든 업체들이 다 이런 성분의 그 폴리우레탄 폼을 쓸 수는 없어요.
음.
하지만 저희 체리쉬는 그렇죠.
아무래도 좀 가격이 좀 그렇겠죠.
가격도 차이도 있고, 그리고 체리쉬의 기준이 또 다른 회사보다 또 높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이런 화재 예방이라는 것도 안심하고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거죠.
네. 아니 근데 이런 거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중요하죠. 이번에는 우리가 마지막 이제 핵심적인 공정이죠.
가죽?
가죽.
네.
이 가죽 같은 경우가 우리가 이제 프레임, 충진재, 마감재 부분인데, 이 가죽의 마감재가 바로 소파 가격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요한 소재죠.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좋은 가죽이라고 얘기하는 가죽은 어떤 가죽이냐면, 소의 이 천연 문양을 최대한 살린 이런 가죽을 좋은 가죽이라고 하고요.
음. 네. 천연 문양이라면 어떤?
이 지금 이런, 이런 걸 엠보스라고 하는데, 입자들이 이 살아있을 때 소의 문양을, 그렇죠.
네네. 아, 아, 피부 같이.
살아있을 때 소의 문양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런 간혹 받아보면 이렇게 주름도 있고 뭐 이런 흔적들이 있죠.
네, 여기 이런 것들. 네.
요거는 소가 살아있을 때 모양 그대로 지금 살려놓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가죽이 사실은 좋은 가죽이에요.
아. 그럼 오히려 가공을 덜 해서 몸매, 신, 뭐 고객들한테는 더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좋은 소를 최소한의 가공을 통해서 만들어내야 좋은 가죽이거든요.
아.
좋은, 예, 좋은 소는 바로 이런 좋은 양질의 가죽이 나올 수 있는 소를 저희가 선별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게 포인트구나. 음.
우리들의 비밀 장소, 시크릿.
Top secret.
네, 보면 짜잔, 여기가 바로 테스트하는 곳이에요.
오.
그죠?
아.
보면 지금 기계들 움직이고 있죠.
네네.
지금 테스트 중에 한창. 지금 패브릭의 마찰을 이렇게 지금 측정하는 마찰 테스트기, 지금 색깔이 잘 착색이 됐는지 착색 테스트기.
네. 신기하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만 번 테스트를 하고 있고, 또 요런 거 같은 경우가 예, 아주 중요한 지금 테스트하는 곳인데, 사람이 계속 소파에 앉았다가 일어섰다 하면서 이 장력이 생기잖아요.
아. 오. 땡기네요. 네.
그래서 이 가죽의 장력을 테스트하는 인장강력 측정 기계예요.
네네네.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육만 번 정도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 왜 아까 목재를 계속 이걸 찍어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 가죽도 다 일일이,
가죽도 일일이 이런 테스트를 통해서 네, 일일이 인장 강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다 일일이. 아까 삼십오만 마리라고 했나?
그렇죠. 삼십오만 마리가 다 이 테스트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거쳐서 좋은 자재만이 저희 제품에 제작할 때 쓸 수가 있는 거죠.
전 이 정도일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그죠? 체리쉬 제품들이 이렇게 많은 테스트와 어떤 검사와 이런 성능을 거쳐서 저희 제품들이 완성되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네.
저희가 얼마 전에 중국에 갔다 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고객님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고자 네, 공정 살피고 가죽 보고 봤어요.
네. 그렇죠. 네. 봤죠. 네. 네.
엄청 크고요.
그렇죠.
감동의 쓰나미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번에는 두 번째 미션을 받았습니다.
아, 또 미션이.
이 무이 소파를 네. 속속들이 또 파헤쳐보라는 미션을 받았는데, 네.
아, 파헤쳐보라. 네. 그렇죠. 저희 고객분들이 실제로 매장에 오시면 아니면 뭐 웹사이트 방문하시면 볼 수 있는 게 이 외형만 좀 사실 볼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어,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제가 중대한 결심을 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깜짝이야. 네. 또 뭔가 준비하셨군요.
예, 준비했죠. 뭐냐? 저희 회사 직원 중에서 십육 년 동안 이 소파를 잘라오신 분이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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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분이.
네, 잘라보겠다는 얘기죠.
네.
어렵게 모셨습니다. 긴 말 필요 없어요. 자, 후석 씨 돌아.
네.
예, 아, 벌써 이 포스가 이 남다르지 않습니까? 벌써. <laughs>
진짜 자르시려고요?
아, 몰라요, 나도 이제 <laughs> 저질렀어요. 어, 진짜 잘라볼 거예요. 우리 뭐 고객들이 원하신다면 다 할 겁니다.
아.
어, 이제, 어, 이제 시작합니다.
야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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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대박, 대박, 대박. 아, 아, 역시 십육 년 동안 소파 자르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깜놀.
아유, 뭐 한마디 얘기도 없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뭐 잘랐으니까 또 한번 설명 필요하겠죠? 저희 그때 중국에 가서 보셨던 그 소재들 그대로 지금 적용이 돼 있어요. 제가 가장 먼저 보셨던 게 기억나시죠?
네. 네.
목대 프레임죠.
함수율 저.
그죠? 이 목대는 함수율 체크 기계로 찍어서 십일 퍼센트 이하 나온 거 그때 보신 거 그 목대 그대로고요.
네.
그 두 번째 내장재 보셨잖아요.
네, 네.
우리 내장재도 또 퍼포먼스 했잖아요.
했죠.
그죠?
불 붙였죠.
부, 예, 불에 붙여도 보고 했는데 그 스펀지, 이 폴리우레탄 폼이 그 이게 맞는지 좀 확인해 보면 돼요. 이게 지금 이 지금 자른 이 조각에서 나온 거거든요. 요거를 한번 자른, 진짜 불이 붙는지 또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면 보시죠. 이게 안 붙죠.
네.
예, 그 소재가 그대로 지금 적용돼서, 네, 맞습니다.
이게 난연, 네.
이게 지금 난연 처리된 폴리우레탄 폼이라서요, 불이 붙지가 않아요.
아주 그 소재가 그대로 적용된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마지막에 보시면 요 제일 중요한 또 가죽, 그죠?
네. 그 고유 넘버가 있었던.
그렇죠, 그렇죠. 생산자마다 넘버링이 있기 때문에 이 가죽으로 가죽을 싼 그 생산 파트가 어느 파트인지까지 다 식별이 가능한 이 semi aniline 고급 가죽이 적용된 이 제품 소파 무이였습니다.
네.
또 고객분들도 아마 저희 체리쉬 브랜드를 믿으신다면 저희 체리쉬 브랜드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들을 저희가 다 이렇게 잘라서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정말 자신 있어요.
네. 어, 근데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만약에 저희가 그 기준치 못 미, 그 닿지 않는, 못 미치는 제품들은 뭐.
음. 저희 현지에 체리쉬는 중국 법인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법인에 검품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구성되어 있는 검, 검품팀이 각 제품마다 전수 검사를 다 해요.
음. 네.
그래서 기준에 합격되지 않는 제품들은 탈락시키고 또 좋은 제품들만 저희 소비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까지 했으니까 소비자들, 고객님들 좀 궁금증 많이 풀리셨을 것 같아요.
네. 체리쉬 믿어주세요.
믿어주세요.
<laughs> 네.
믿어주세요. 네. 오늘 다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오늘 또 다른 미션으로 언제 찾아뵐지 모르겠지만, 네, 고객님들을 사랑하는 저희 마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